아, 이거 뭐야? 우리 그 브레드 식빵을 갖다 여기다 발라놓은 거 아니야 이거? 아하하. 와, 면도 이걸까? 와우, 상추가, 뭐야?
치마 상추.
아, 내 얼굴보다 더 큰데요?
예.
와, 용패님들 지금 웨이하이에 한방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며칠째 됐는데요. 오늘 이제 눈발이 더 굵네요, 보니까. 예, 그래서 지금 너무 경치가 좋아서 바닷가 좀 나왔습니다. 온도가 그래도 그렇게 춥진 않아요, 여기는. 여기 최고로 추운 게 지금 어젠가 그런데 영하 5도 정도 됐고 그저께 영하 2도. 오늘은 뭐 한 영하 1, 2도 정도? 뭐 하여튼 보통 여기 영상 정도예요, 여기는요. 물이 다 빠져나갔구나. 물이 다 빠졌네. 아, 소나무 숲으로 들어오니까 눈이 나무가 다 막아주네요. 아, 여기 아늑하고 운치 있고 좋네요. 여기 이제 그 해송 지나면은 이제 바닷가 또 나오거든요. 예, 한번 또 이쪽 바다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你好，这有白天鹅有吗？白天鹅。
白天鹅这没有白天鹅，这没有。
这里没有啊？是吗？
那个荣成才有白天鹅，这没有白天鹅。
荣成这有啊？没有啊。 저분들한테 이곳으로 가면은 그 해변에 그 백조가 있냐고 물어봤더니 백조를 못 봤대요. 없대요. 그래 한번 가볼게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진짜 진짜 안 보이네요, 오늘은요. 야, 오늘은 아예 안 보이네. 오늘 갑자기 제가 따뜻한 그 의정부 부대찌개가 생각나는데, 여러분들 요 웨이하이에 그 부대찌개 맛집이 있거든요. 우리 한국분 운영하시는 우리 예전에 한번 출연도 하셨었어요. 그래서 거기 그 대장금 부대찌개 가서 오늘 또 부대찌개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고. 아, 여러분 여기 백조를 드디어 발견했어요. 와, 백조 탔다가 엄청 큰 백조를 발견했습니다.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제가 쇼츠에 그 백조 올려놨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제 다큐멘터리 MBN 그 매일경제 TV 있잖아요. MBN에서 지난 연도에 방영했던 세누환, 뭐 유튜버에 전용희 요렇게만 쳐도 바로 나옵니다. 거기 보시면은 백조가 시작할 때 쫙 나옵니다. 아, 이거 뭐야? 우리 그 브레드 식빵을 갖다 여기다 발라놓은 거 아니야 이거? 아하하, 중국 눈사람. 아하.
예. 자, 이제 진짜 부대찌개 먹으러 가자. 아, 대장금 부대찌개. 야, <laughs> 어디야. 야, 우리 저 대장금 사장님. 옛날에 우리 서울에서 뵀잖아, 그죠?
예, 예.
인사 한번 해줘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용패입니다. 안녕하세요. 태롱입니다. 야, 오늘 웨이하이에 지금 한방눈이 엄청 내리고 있었잖아요. 추운 날에 생각나는 우리 부대찌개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한국이 아니고 중국입니다. 중국 웨이하이 맞죠? 예.
네.
그래서 웨이하이에서 한국보다 더 맛있는 부대찌개, 여기 대장금 부대찌개 우리 사장님 오셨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중국에서 한국보다 더 맛있는 부대찌개 처음 봤어요. 진짜로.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아, 진짜로. 와, 놀랐어요. 그래서 대장금에서 나는 우리 이영애 씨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아주 아담하고 귀엽게 생긴 우리 사장님. 그래서 부대찌개 맛이 어떤지 오늘 같이 이렇게 먹으러 왔습니다.
예, 예.
요거는 지금 뭐죠? 요게 철판?
철판 돼지갈비요.
아, 철판 돼지갈비.
예, 예.
요거부터 한번 먹어보죠.
예, 잡숴보세요.
자, 드셔보시죠. 야, 일단 그냥 한번 맛볼게요, 한번. 와.
나이가 먹기 싫은데 왜 이렇게 세월은 빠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고기나 드세요. 고기나 먹으세요.
예, 예.
나이 먹기 싫으면.
<laughs>
<laughs> 응. 와, 맛있네.
맛있어요?
응.
감사합니다.
와. 야, 요렇게 깻잎에다, 그죠?
예, 예, 예.
고추 하나 넣었어요, 고추.
예, 예.
그러면 여기다가 마늘도 하나 넣을까요, 마늘?
예, 예.
예, 그건 넣고, 이렇게 해서. 야, 진짜 미치겠다, 이거. 야.
이 철판 돼지갈비 안에 고추랑 마늘이 같이 들어있어요.
예, 예. 아, 다 드렸어요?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싸 드시면 맛있어요.
요즘에 그 예능 프로에 자주 나오시는 우리 탈북 장교 우리 이순실 씨 아시죠?
예, 예.
그분이 저한테, 저것도 친하시거든요. 근데 저희 집으로 석박지 한 박스를 보내주셔서 기억나시죠? 우리 이순실 씨. 그때 그 맛을 기억하는데 내가 한번 맛볼게요. 와, 어떻게 중국에서 이런 맛을 내지? 이거 한국 시골 맛인데요.
아, 그래요?
네, 시골 맛이야, 시골 맛. 와, 대박. 와, 면도 익었어. 야, 이게 무슨 한국에서 먹던 맛을 이 중국에서 이렇게. 자, 드셔보세요. 아우.
건더기를 좀 이렇게 같이 해서 드시지.
와, 와. 솔직히 제가 부대찌개를 좋아해서 막 의정부 동두천 가면은 거기 간 김에 꼭 부대찌개 먹고 오거든요.
맛있네.
근데 솔직히 여태까지 먹은 것 중에서는 이게 랭킹 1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진짜로. 와, 이거 대박이야, 대박. 아, 여러분들 여기 웨이하이 오실 때 꼭 한번 오세요. 여기 필수 코스예요. 필수 코스. 일단 중국 오시면은 한국 분들이 중국 요리 먼저 드시잖아요.
네.
막 중국만 마라탕, 마라쌍구어, 뭐 꿔바로 막 이런 거 막 드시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 먹으면 또 질리잖아요.
네.
그러면 또 다음에 찾는 게 한국 요리거든. 그때 여기 한번 오십시오. 꼭 필수 코스. 근데 태롱이의 용용죽겠지 영상 보고 왔다고 하면은 뭐 서비스 하나 주십니까? 감자전이라도 하나 주세요.
예, 예.
내가 일본에 가서도 김치를 하나 드리라 그랬거든.
어.
감자전 서비스 오케이.
예, 예.
예예예. 만약 안 주시면 제가 돈 지불할게. 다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와우, 상추가, 뭐야?
치마상추.
아, 내 얼굴보다 더 큰데요?
<laughs> 예.
대박이다 이거.
치마상추인데 맛있어요, 이게.
와, 치마, 이거 치마 있는 치마 상추라는 얘기야?
네. 근데,
이게 뭐야?
예, 예. 이게 아삭거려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아삭거리고 달어.
아, 그래요?
예.
와. 와. 아삭해.
그죠?
밥을 하나 놓고. 이거 너무 두꺼워.
저거 고기 넣고.
너무 두꺼워.
그것도 아삭거려요.
이거요?
예.
아, 뭐 버리질 못하게 하네.
그것도 아삭거려요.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예. 진짜로.
치마 상추인지 뭐 속치마 상추인지 몰라도 이거, 야, 너무 크다 이거 진짜. 이게 정석이야 사실은 이거.
예.
와, 부대찌개 봐요 이거. 이게 정석이야 이거.
항상 좋은 마음으로 저희 가게를 찍어주신다고 했는데, 오늘에서야 시간이 됐네요.
아. 아유, 그러면 근데 여기 오신 지 왜 오신 지 꽤 되지 않으셨어요?
한 20년 됐어요.
20년, 야, 20년 넘으셨어요 지금 보니까. 이 부대찌개 하나 가지고 지금 승부하면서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예.
대단하십니다. 박수 보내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와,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 여기 오실 때 꼭 한번 들리세요.
다음에는 소갈비찜을 드셔보셔요.
아, 그래요.
예.
한번 또 한번 할게요. 그럼 네, 그렇게 하자고요.
예, 예. 소갈비찜도 맛있어요. 근데 여기 위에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밖에 눈이 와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눈 오는 날 부대찌개 완전 탁월한 선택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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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세상에 의정부보다 더 맛있는 부대찌개. 아니, 중국에서 이런 맛이 가능할까 도대체. 와, 희한하다. 양념 다 여기 껐을 텐데.
네.
네.
진짜 진한.
그래서 국물이 진해지니까. 예, 맞아요.
예, 맛있어요.
와. 와. 제 미간 보세요, 미간. 와우. 와.
싹싹 긁어 먹네. 어머. 태롱이 때문에 이렇게 맛있는 점심을 너무 대접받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어우, 제가 감사하죠. 아, 계산하고 가라는 얘기구나.
예.
아, 계산하라고 나는. 아, 제가 조금씩 늦어요, 이게. 잘 먹었다. 아, 알겠습니다. 계산해야지. 장소비는 못 드려도 계산은 해야지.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갑자기 맛이 없어질라 그러네, 이거.
<laughs> 아유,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아.
맛있게 드시러 오시는 분들은 식사로 오세요.
와, 대박. 아, 이거 진짜 이거 미치겠어. 아, 대박이야, 이것도. 고추 넣으라 그랬죠?
예, 고추 하나 넣고 여기 있는 마늘도 있고요.
고추. 아, 고추. 너무 마늘.
예, 양파도 하나.
이게 좋은 마늘이야. 고추 두 개. 아, 이거 구매합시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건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야, 진짜. 와. 우리가 먹었으면 또 콜라 시원하게. 자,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야. 아, 중국 속에서 이렇게 부대찌개를 오늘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겨울철에 요즘 감기 굉장히 유행이라 하더라고요. 독감이.
유행이에요. 예, 독감.
독감이 유행이라니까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용용 죽겠지.
죽겠지.
아, 감사합니다.